안녕하세요. 고전 매트릭스 동영상 강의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집단과 도덕성의 문제에 대해서 두 텍스트를 가지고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텍스트는 마키아벨리의 군주론이고, 두 번째 텍스트는 라인홀드 니부어의 도덕적 인간과 비도덕적 사회라는 텍스트입니다. 먼저 마키아벨리의 군주론의 한 대목을 보겠습니다. 마키아벨리는 이 본문에서 이상적인 군주상에 대한 자신의 입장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보통 이상적인 군주상을 백성을 위한, 위하는 정의롭고 자유로운 지도자로 생각할 것입니다. 하지만 마키아벨리 입장에서는 이런 군주는 자신을 생각, 생, 자신이 생각하는 이상을 실현시킬 능력이 없는 군주입니다. 다 같이 텍스트를 보면서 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화면은 고전 매트릭스 홈페이지 화면입니다. 네, 검색창에 군주론이라고 어, 쳐보겠습니다. 자, 군주론과 관련해서 두 개의 텍스트가 검색이 됐는데요. 도덕적 이상도 힘이 있어야 실현 가능하다 라는 텍스트를 보시겠습니다. 자, 고전 본문이 있습니다. 자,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모세, 로물루스, 키루스, 테세우스와 같은 지도자들이 그들의 과업을 완성하기 위해서 기도를 해야 하는가, 아니면 무력을 사용해야 하는가? 첫 번째 경우에서 그들은 항상 쓰라린 실패를 경험하고 아무것도 이루지 못한다. 반면 그들이 자신만을 의지하고 무력을 사용하면 거의 위험에 처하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무력을 가진 예언자들은 성공하지만 무력이 없는 예언자들은 멸망을 당해오고 있다. 사람들의 성정은 변덕스럽다. 그리고 그들을 설득하는 것은 쉽지만 설득한 대로 그들의 마음을 잡고 있기란 어렵다. 따라서 그들이 더 이상 신뢰를 가지지 않을 때는 강제로라도 그들로 하여금 믿도록 하는 조치를 취하는 것이 필요하다. 만일 모세, 키루스, 테세우스, 로물루스에게 무력이 없었다면 그들이 제정한 법령들을 강제할 수 없었을 것이다. 오늘날 사보나롤라의 경우는 좋은 예이다. 그는 세상에 새로운 질서를 가져오려 했는데 대중들은 그에게 더 이상 순종하지 않았고 자신을 따르는 사람들의 믿음을 유지하거나 또는 자신을 믿지 않는 자들을 믿도록 강제할 수단이 없었다. 따라서 이런 사람들은 그들의 과업을 완성하는 데 큰 어려움을 겪었다.
그 이유는 다음과 같다. 그들이 처한 위험의 수위가 상승하더라도 그들은 유능하게 그 위험들을 극복할 것이다. 하지만 그들이 패배하고 그들을 시기한 자들이 전멸되었을 때 그들은 존경받기 시작할 것이고 그 뒤로도 계속해서 강력하고 안정적이고 존경을 받고 행복할 것이기 때문이다. 마키아벨리의 군주론 육 장에 나오는 내용이었습니다. 네, 마키아벨리에 따르, 따르면 성공한 군주가 되기 위해서는 백성들의 지지가 전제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그는 국민들이란 변덕스럽다고 말합니다. 따라서 사람들이 군주를 더 이상 지지하지 않을, 않을지라도 자신의 이상을 성취하기 위해서는 백성들을 강제로라도 따르게 해야 합니다. 그래서 모세, 키루스, 테세우스, 로물루스와 같이 이상도 가지고 있지만 동시에 물리력을 가지고 있는 지도자를 마키아벨리는 높게 평가합니다. 반면 그는 본문에 나오는 사보나롤라에 대해서는 부정적으로 평가하는데요. 사보나롤라는 피렌체의 종교 지도자였습니다. 그는 자신의 종교적 이상을 실현하려고 노력했고 상당한 성과를 이루어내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생각을 지지하는 사람들이 그에게 결국 등을 돌렸고 어, 그는 화형에 처해지게 됩니다. 이를 두고 마키아벨리는 무력을 가진 예언자들은 성공하지만 무력이 없는 예언자들은 멸망을 당해오고 있다고 말합니다. 마키아벨리의 생각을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강한 군주, 어떤 장애가 있어도 돌파하고 자신의 뜻을 관철하는 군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물론 이런 지도자들은 유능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지도자들에게 도덕성이란 것은 오히려 무력한 정신의 표현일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이런 생각은 사회 전체를 위해서는 긍정적 결과를 가져올지 모르지만 그 속에 사는 귀중한 개인들이 희생당할 수 있는 위험이, 위험성이 있다는 것도 함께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집단의 속성상 집단은 그 집단 전체의 이익을 중시하게 되고 개개인의 행복에는 관심이 적을 수밖에 없습니다. 네, 다음은 라인홀드 니부어의 도덕적 인간과 비도덕적 사회라는 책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검색창에 라인홀드, 네, 저자를 쳐보겠습니다. 라인홀드, 예, 저자를 치시거나 어, 책 제목을 치시면 됩니다. 네, 집단의 이기심 앞에서 무력한 도덕적 인간이라는 셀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네, 본문을 읽어보겠습니다. 개인들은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 결정하는 과정에서 자기 자신의 이익보다는 다른 이들의 이익을 고려할 수 있다는 의미에서 도덕적일 수 있다. 그리고 때론 자신의 유익보다는 타인의 유익을 우선시할 수도 있다. 사람들은 본성적으로 동료 인간들에 대한 공감 능력과 배려심을 갖추고 있다. 그리고 그 능력은 사회적 교육을 통해서 어, 그 폭이 확대될 수 있다. 사람들의 합리적인 능력은 훈육을 통해 증진되고 인간의 이기적인 부분들을 일소할 수 있는 정의감을 일으킨다. 정의감이 생기면 사람들은 자신의 이익들이 관련되어 있는 사회적 상황을 공정한 객관적 척도로 바라보게 된다. 하지만 이러한 모든 능력들은 인간들로 이루어진 사회나 사회 집단에서는 불가능하지는 않을지라도 더욱 발휘되기 어렵다. 모든 인간 집단에서는 이기적인 충동을 통제하고 억제할 이유, 자기를 초월할 수 있는 능력, 타인들의 필요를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이 부족하다. 따라서 집단을 구성하는 개인들보다 훨씬 더 제어되지 않는 이기심이 집단들 간의 관계에서 표출된다. 개인들의 도덕성보다 집단들 사이의 도덕성이 약한 이유는 부분적으로 사회적 응집의 뿌리인 자연적 충동들을 처리할 만한 강력한 합리적인 사회적 세력을 조성하기 어렵다는 데에 있다. 하지만 부분적으로 그 이유는 개인들의 이기적인 충동들로 구성된 집단 자체가 이기주의의 표현이기 때문이다. 이 이기주의는 개별적으로 표현될 때보다 공동의 충동으로 모아질 때 더욱 생생하게 표현되고 더욱 증폭되는 결과를 낳는다. 라인홀드 니부어의 도덕적 인간과 비도덕적 사회의 서문에 나오는 내용이었습니다. 본문 내용을 보면 개인은 타인에 대한 공감력도 있고 타인의 이익을 우선시해서 생각하는 이타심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성향을 사회는 교육을 통해서 개발할 수 있다고 니부어는 생각합니다. 하지만 니부어는 이러한 성향이 인간이 집단이 되었을 때는 무력해진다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집단이 되면 개인과 달리 개인의 이기심을 통제하는 장치가 없기 때문입니다. 이런 모습을 우리는 쉽게 경험합니다. 개인적으로 만났을 때는 참 좋고 도덕적인 사람인데 그 사람이 특정 이익을 지향하는 집단의 일원이 되면 집단의 이익이 증대되는 방향으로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집단의 일원이 되면 개인으로서 이기심에 대해서 부끄러워하는 마음이 사라집니다. 자신이 속한 집단의 이익을 위하는 것이 그 집단에서 이타적인 사람으로 여겨지기 때문입니다. 최근에 내부 고발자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내부 고발자는 전체의 이익을 특정 이익 집단의 이익보다 우선시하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그 사람은 집단 내부에서 이기적으로 낙인이 어, 찍힐 것입니다. 집단에 들어가면 집단의 논리에 충실한 자가 좋은 사람으로 여겨집니다. 니부어는 특히 국가라는 집단의 이기심에 대해서 연구를 많이 했습니다. 우리는 국가를 사랑하는 것을 훌륭한 자세라고 배웠습니다. 하지만 과연 그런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세계사를 보면 자신의 국가에 대한 사랑이 다른 약소한 국가에게 얼마나 많은 피해를 주었는지 그 사례는 헤아릴 수 없습니다. 그래서 애국심이라는 것도 니부어는 부정적으로 봅니다. 사실 애국심은 자기가 속해 있는 집단의 이기심의 다른 표현에 지나지 않다는 말입니다. 마키아벨리와 니부어의 텍스트를 통해서 서로 맥락은 다르지만 집단을 유지하기 위해서 개인적인 도덕성이 얼마나 무력해질 수 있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러한 현실이 좋은 것인지 짚고 넘어가야 할 것입니다. 집단을 유지하기 위해서 개개인을 소홀히 하는 사회가 좋은 사회일까요? 자신이 속한 사회, 국가, 조직 등이 자신의 이익을 증대해서 자신에게 이득을 가져다 준다고 해도 다른 사회의 이익을 희생한 것이라면 그것에 대한 대가는 반드시 치르게 될 것입니다. 물론 마키아벨리와 니부어의 현실 분석이 탁월하는 것을 인정해야 할 것입니다. 그들에게서 인간과 사회에 대한 현실주의적 태도를 배울 수 있지만 동시에 현실과 이상은 균형을 이룰 때 가장 바람직하다는 것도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